자, 오늘, 어, 첫 번째 이야기 좀 들어가겠습니다. 재미있는 얘기입니다. <laughs> 재미있는 얘기. 자, 손가락 길이의 비율인데 투디, 포디라는 게 있습니다. 투디, 포디는 이제, 어, 이 순서를 얘기해요. 그래서 투디는 두 번째 손가락 검지를 얘기하고요. 포디는 네 번째 약지를 얘기합니다. 자, 이 손가락 비율, 특히 약지와 검지의, 검지와 약지의 손가락 비율이 어, 우리가 달리기라는 우리처럼 마라톤 한다든지 혹은 장거리 자전거를 탄다든지 혹은 뭐, 뭐든지 좋으니까 지구력 운동의 어떤 능력을 확인하는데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다라는 연구가 나왔습니다. 이 손가락 길이 비율은 이제 검지가 투디고요, 약지가 포디인데 요 두 개의 길이를 비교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간단히 얘기 드리자면 이겁니다. 여러분도 지금 손가락을 한번 보세요. 여러분 손가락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습니다. 뭐 둘 다 보면 좋고요. 보시고요. 뛰면서 보셔도 괜찮아요. 보시고, 자, 약지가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. 엄지가 첫 번째, 검, 검지가 첫 번째로, 아, 엄지가 첫 번째로 친다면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. 약지가 검지보다 긴 경우에, 긴 경우 그게 낮은 비율입니다. 그리고 그 반대로, 어, 약지가 검지보다 짧은 경우에는 높은 비율인데, 뭐 높은 비율, 낮은 비율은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냥 이 약지가 검지보다 길면, 길면은, 어, 우리가, 어, 태아기일 때, 어릴 때, 아기일 때 테스토스테론 노출에 얼마나 반영, 그 얼마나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지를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런 것들이 운동 능력이나 지구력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호주에 있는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대학교하고요. 미국 노스타토, 노스타코타, 노스타코타가 아니지, 노스다코타. 발음이 진짜 안 되네요. 노스다코타 대학교가 공동으로 수행한 연구에 나와 있는데요. 이게 열두 개 국가에서 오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수행을 했어요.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. 해보니까 이 즉 약지가 검지보다 긴 사람들이 심폐기능, 특히나 어 뭔가 지구력을 요하는, 참아야 되는, 오랫동안 견뎌내야 되는 그런 운동들에서 훨씬 더 뛰어난 그런 성과들을 보였다고 합니다. 지금 여러분들 손가락도 보고 계시죠? <laughs> 한번 손가락 보시면서 보세요. 네, 그래서 약지가 검지보다 길면 유리하다는 거죠. 자, 이런 것들은 어, 환기역치하고 좀 관련이 있다고 해요. 환기역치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우리 호흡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지점이 있죠. 그 우리가 페이스 같은 것들, 이런 것들이 약간 그런 것들이 어느 순간이냐면 딱 이제 우리 몸에서 산소를 지금 더 많이 공급해야 되는 그 타이밍이에요. 우리, 우리 몸 자체에서 현재, 어, 편안한 호흡으로도 버틸 수 있는 상태를 넘어서서 더 많은 산소가 필요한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. 그 순간들을 환기역치라고 부르는데요. 네, 이 어떤 부분들이, 어, 약지가 더 긴 경우에는 이 환기역치가 조금 더 높대요. 그러니까 타고나기를 약간 더 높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높은 강도의 운동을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치가 조금 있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은 운동을 또 해서 성장하는 정도도 조금 더 빠르다고 합니다. 호르몬의 영향 때문입니다. 자, 이게 뭐 때문이냐 아까도 잠시 얘기 드렸지만 이런 손가락의 길이 비율이 나타나는 이유는 우리가 태아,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 그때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, 요즘 뭐 테토남 이런 얘기 많죠. 테토남, 뭐 에겐남 이런 얘기 많잖아요. 어, 테토남은 테스토스테론 뭐 남자고 에겐남은 에스토스, 에스트로겐. <laughs> 요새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요. 에스트로겐이죠. 에스트로겐, 여성 호르몬. 근데 요 비율인데 어쨌든 이게 태아기 또 태아기 동안에 어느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지에 따라서 손가락의 길이가 달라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지는 테스토스테론의 수용체가 훨씬 많아서 이 호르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, 이 약지가 긴 사람들은 그런 거고요. 그리고 태아기 동안 더 높은 테스토스테론에 노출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요 약지가 길고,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심혈관, 근육 혹은 뭐 신경계 이런 것들의 발달도 조금 더 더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런, 이런 그 호르몬의 영향은요, 단순히 우리 체격적인 부분, 신체적인 능력뿐만이 아니라 어떤 그 심리적인 부분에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요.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기 때문에. 그래서 경쟁적인 상황에서의 심리적 요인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요, 이런 그 약지가 좀 긴 사람들은 어떤 경쟁하는 그런 환경에서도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급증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좀 더 더 운동성, 운동의 어떤 능력들이 더 강하게 발휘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마라톤 같은 경주에서도 약간 그 주변의 사람들과 경쟁한다든지 혹은 자기 자신과의 경쟁, 어, 기록을 뛰어넘겠다든지 요런 뭔가, 어, 정신력, 의지력 이런 것들에서 조금 더, 더 강하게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연구 결과를 통해서 나왔는데, 어, 이게 또 재밌는 게 왜 그런 얘기 여러분들 들어보셨죠? 이건 연구에서 나온 건 아니고요. 제가 얘기 드리는 건데, 왜 남자분들은 젊을 때는 이런 테스토스테론에 좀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남성 호르몬이 활발하다가 나이가 들면은 약간 에겐남이 돼요. <laughs> 약간 그 여성 호르몬이 강해지는, 그래서 에겐남이 되거든요. 근데 여성분들은 반대로 젊을 때는 이런 약간 여성 호르몬에 많이 좀 영향을 받다가 나이가 들어가면 또 반대로 약간 남성 호르몬의 기질이 강해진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우리 같은 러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여성분들이 장거리를 더 잘 견뎌내고 뭔가 이렇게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달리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걸 많이 보실 겁니다. 아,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호르몬의 영향이 아닐까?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 자, 손가락 길이는 사실 재미로 보는 겁니다. 왜냐하면 중요한 게 이 부분입니다. 손가락의 길이는 이제 타고나요. 우리가 성장을 하는 과정까지 손가락이 자라지, 그 이후부터 뭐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이제 뭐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이렇게 되어, 되어가지고 손가락 길이가 달라질 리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손가락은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한창 성장할 때까지의 영향입니다. 그래서 옛날엔 내가 이렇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이 손가락이 뭐 내가 약지가 길다 짧다고 해서 무조건 그 영향을 받는 거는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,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연구가 한계가 뭐냐면은 굉장히 그런 그 뭐랄까요, 젊은 학생들, 대학생들, 젊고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이가 먹은 분들에게는 그대로 적용하기엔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, 내 약지가 좀 짧은데? 라고 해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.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운동을 하고 어떻게 건강하게 식단을 짜서 건강한 음식들을 드시고 하느냐, 그런 데 달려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항상 얘기 드리지만 먹는 거, 먹는 거에 영향 많이 받으니까 지금부터 드실 때는 좀 건강한 음식들 드시고요. 가공식품이라든지 뭔가 이제 음료 같은 것들도 좀 뭔가 가공된 음료들 이런 거 계속 드시게 되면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가 좀 교란이 되고 영양이 좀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건강한 음식을 드셔서, 어, 우리 몸이 더 건강해지면 지금보다는 더, 음, 좀 지구력 요구하는 그런 달리기 하실 때 더, 어, 잘할 수 있게 될 거다. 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얘기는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봐주시고요. 대신, 어, 여러분들 자녀분들이나 아직 성장기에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손가락을 보시면 약간 그런 호르몬의 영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약지가 기네요. 근데, 어, 달리기 능력, 달리기 기록은 형편없는 거 보면 뭐 꼭 맞지는 <laughs> 않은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순간 좀 들기도 했습니다.